초대교회 역사 같은 권능이 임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대 왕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이제 등장했습니다. 어, 사도행전 같은 갑작스러운 부흥이 일어나는 때입니다. 십오 대 왕 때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오늘 마지막 삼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이 예비하셨다. 기쁨이 넘치더라. 그 사도행전 한 이 장 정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뭐 그런 일들이 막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역사 같은 권능으로 교회들이 막 일어서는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흥은 갑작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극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의 아버지가 누구죠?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인 아하스 왕, 십사 대 아하스 왕. 성전 파괴하고요. 다메섹에 있는 우상 그 수입해가지고 예루살렘 한 복판에 세워놓고 성전 다 때려부시고 그랬다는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이 같지 않지요. 왜 그런지 이유 잘 모르겠어요. 그 아버지가 뭐 히스기야를 믿음으로 잘 양육했을 리도 없잖아요. 그 꼴인데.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좋은 아버지라고 해서 좋은 아들 나오는 거라고 장담할 수 없다. 또 반대로 나쁜 아버지라고 나쁜 아들 나온다고 핑계댈 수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혹시 장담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조심하십시오. 아, 나는 믿음으로 이렇게 믿음이 좋은데 우리 집안에서 안 될 리가 없어. 장담도 못하고 또 우리 아버지가 개판이니 나도 개판이야 이렇게 핑계댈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몰라요. 그 영원한 기도 제목입니다. 자녀들은. 그리고 주님이 만져주심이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요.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이렇게 하시거든요. 우리가 뭘 하나님을 추측하거나 뭐 때려 맞추겠다 그러면 다 틀릴 가능성이 커요. 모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히스기야는 이건 기적이에요. 어떻게 그 아버지 밑에서 이런 아들이 나왔을까? 그것도 왕이 올라가자마자 첫 해부터 시작부터 이런 개혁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주신 축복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추세를 보면서 뭐 이런 상황에서 뭐가 나오겠어? 그거 몰라요. 어느 순간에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듯이 히스기야 같은 사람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 쳐다보고 좌절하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예비하신 그 히스기야 주십시오. 그럼 또 히스기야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오 세의 왕이 됐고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다 얘기를 합니다. 그 유다의 삼 대 성군 그러면은 삼 대 성군 그러면은 누굴 드냐면 칠 대 여호사밧, 그리고 십오 대 지금 히스기야, 그리고 뒤에 뒤에 십팔 대 요시야, 이렇게 세 명을 들어요. 그러면 이제 누가 와서 묻잖아요. 아니 도대체 그 목사님은 무슨 기준으로 성군이라고 이렇게 세 명을 듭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성군의 조건이 있어요. 이거 보면 정직하게 행했다, 이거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은 그냥 좋은 평가다, 그냥 선한 왕이다, 이 정도고요. 조, 정직하게 행했다.
그리고 성군이라고 말할 땐 기준이 뭐냐면 다윗이에요. 다윗. 거기 표현이 다윗이 들어가야 돼요. 다윗 같이, 다윗의 길을 따라, 뭐 이런 게 들어가야 된다고요. 오늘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일 절 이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 년 동안 다스렸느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이게 뭐예요? 다윗의 모든 행실이 그랬죠. 기준이 누구예요? 다윗이 기준이다. 그러면 그 십칠 장 삼 절 제가 읽어만 드릴게요. 여기 여호사밧이 나오는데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이렇게 나와요. 십칠 장 삼 절. 그 뒷부분에 역대하 삼십사 장 이 절을 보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이건 좋은 왕이다 평가고, 그의 조상 다윗의 길을 걸으며, 그래서 요시야 왕은 성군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길을 걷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예요? 다윗과 같이, 다윗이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히스기야가 했던 일이 뭐냐 하면은 다윗의 데자뷰예요. 마치 그 익숙하게 봤던 것 같이. 그래서 기준을 세우는 거예요. 아버지가 다 깡그리 무너뜨렸던 중심과 축이 있는 신앙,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도 신앙생활 할 때 뭐 한 번쯤 잘할 수 있잖아요. 뭐 예배도 잘 드리고 한 번쯤 기도할 수 있고 뭐 한 번쯤 성경 갈 수도 있고. 근데 이게 발작적이 되면 안 돼요. 뭐 했다 말았다 했다 말았다. 그런 사람은 문제는 뭐냐면 지금 볼 때 뭐 잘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게 일관성이 없거든요. 일관성이란 말보다 뭐 중, 뭐가 중요하냐면 중심이 없는 거예요. 축이 없어요. 근데 어떤 사람을 보면은 축이 있어요. 그래서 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저 자전거 좋아하는 거 아시죠? 자전거 이렇게 초보들은 잘 모르고 이렇게 허세가 있어가지고 자전거 이게 프레임이 비싸거든요. 그래서 프레임이 이제 좋은 거에 따라서 엑스티라고 하기도 하고 또 제일 좋은 자전거를 엑스티알 이렇게 붙여요. 시마노 엑스티알, 시마노 엑스티 이렇게 붙이는데 사실은 프레임이 중요한 거라기보다 실제로 자전거를 타보면요, 그 자전거 바퀴 가운데 있는 그 축 있죠. 그걸 이제 허브라 그러는데 허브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진짜 자전거 아는 사람은 허브를 좋은 거 써. 허브 시마노 엑스티알 같은 거 이렇게 좋은 거, 뭐 싸구려는 이십만 원짜리도 있지만 진짜 좋은 거는 허브 하나가 칠십만 원이에요. 그 자전거가 어, 얼마나 비싸겠어요. 그거 다 합쳐놓으면은 거의 한 천만 원 돼요. 허브가 칠십만 원짜리 있으면은. 근데 다른 거보다도 이제 타본 사람 알지만 허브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뭐 돈이 없으니까 칠십만 원짜리 사지 못하지만 어, 돈 생기면 한 이십만 원짜리 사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허브가 중요하다니까. 허브 엄청 중요해요. 축이기 때문에, 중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중심이 회복되는 거죠. 우리 교회도 지금 계속 작업하는 게 뭐냐 하면은 중심이 있는 신앙, 축이 있는 신앙을 만들잖아요. 세 가지 축이 뭐예요? 예배, 기도, 선교. 예배 중심, 기도 중심, 선교 중심. 이게 중심이 있는 신앙, 이 축이 있는 신앙이 되면은 이걸 예배도 계속 중심으로 도는 거예요. 기도도 계속 중심으로 도는 거예요. 선교도 계속 중심으로 도는 거예요. 지금 일 년 단위 다 돌아보니까 다 돌았죠. 이게 축이 생긴다고, 중심이 생긴다고. 이게 히스기야예요. 이게 다윗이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이죠. 어, 이 중심을 잘 잡는 그런 신앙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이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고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려지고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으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히스기야의 유명한 연설이에요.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더러움을 없애자, 번제를 드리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었다. 그리고 우리 자녀 아내들이 이렇게 사로잡혀갔다. 이게 못할 짓이라는 거죠. 어, 언약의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거 하는 일을 게으르게 하지 말고 속히 하자. 게으름은 악이거든요. 달란트 비유도 보세요. 악하고 게으른 자 그러잖아요. 게으른 건 악이에요. 그래서 중심을 잡는 거예요. 중심과 축을 잡는 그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전한 말대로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십육 일 만에 그냥 후딱 처리, 처리해버린 거죠. 이게 사도행전 같아요. 그 부흥은 오래 걸리는 게 아니에요. 십육 일 만에 무너졌던 모든 것들 다 재건해버렸어요. 중심과 축이 회복되는데 십육 일 걸리더라. 뭐 오순절 때도 마찬가지죠. 뭐 열흘 동안 기도하고 뭐 성령의 바람이 확 불어버리니까 뭐 순식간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런 놀라운 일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이 뭐가 마음에 드냐면 제가 볼 때 그 속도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아티클 한번 읽어보니까 어, 그 중세에 있었던 흑사병과 같은 패턴으로 그, 그, 그 정도 속도로 퍼지는 게 있대요. 그래서 뭐 놀라가지고 뭔가 중국에 있는 흑사병인가 이런 생각했더니 알고 봤더니 케이팝이래요. 케이팝, 한류. 한국 문화가 이게 흑사병 퍼지는 것 같이 엄청 퍼진대요. 근데 거기 흐름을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게 한국 문화가 빨리 퍼지는 그 허브가 되는 게 뭐냐면 필리핀 사람들이래요. 필리핀 사람들이 한국 노래를 되게 좋아한대, 한류. 근데 필리핀 사람들이 전 세계로 다 흩어져 있잖아요. 그 지디피의 십 퍼센트가 외국에서 들어온 송금으로 사는 게 필리핀이거든요. 전 세계 없는 나라가 없어요, 필리핀. 필리핀 분들에게 죄송하지만 뭐 이렇게 가정부로도 많이 가고 그 전 세계 뭐 다 흩어져 있어요. 노동자로도 가 있고. 필리핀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들이 한국 노래를 들으면서 그들이 또 영어를 쓰잖아요. 영어를 올리니까 그걸 보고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이 또 들어오고 들어오고 해서 그 퍼지는 속도가 필리핀 사람들이 디딤이 돼가지고 속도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필리핀 사람들 만나면 밥 한번 사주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필리핀이 없었다 그러면 이 속도가 안 된대요. 필리핀 사람들이 한국과 영어권의 다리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엄청 속도로 퍼져나간다는 거예요. 이게 흑사병의 속도와 똑같더라. 뭐 그런 얘기를 하죠.
그리고 동남아시아 사실 먼저 들어갔던 것은 일본인데 일본이 뭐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얼마나 그 공을 들였는지 알아요? 어, 그런데 공을 다 들여놨더니 이제 마지막에 수주하고 하는 것들을 한국으로 다 와버린대. 참 우리나라 하나님께서 이 꼴로 하는데도 이렇게 복을 주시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베트남 갔더니 베트남의 삼성이 차지하는 비율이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예요. 삼성 하나만, 하나만이 이십칠 조인데 아마 구 조인가가 그 삼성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이 그냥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지디피, 그 국가 생산의 사분의 일이 삼성이에요. 그러니까 뭐 베트남에서 삼성 없으면, 한국 사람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삼성이 그 정도니 뭐 한국 사람들 들어가 있는 기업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뭐 크게 본다 그러면 반 정도, 그죠? 그 정도 영향을 미치니까. 베트남 가면요 영어 잘 못해요. 호치민시 가면. 근데 한국말 다 알아들어. 정말이에요. 거기서 한국말 다 되고 베트남 가면 진짜 제일 외국어가 필요 없는 나라가 베트남인 것 같아요. 그렇게 돼버렸어요. 어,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가 엄청 큰 나라 아니에요? 뭐 이억 팔천만인가 뭐 이억 육천만인가 엄청 큰 대국이거든요. 대국인데 그 동서거리가 미국 거리예요. 엄청난 나라인데 그 수도 옮기잖아요. 수도를 어디로 옮겨요? 그 보르네오 섬으로. 즉 자카르타가 이제 포화됐다고 보르네오로 옮긴다고. 근데 우리가 선교 맨날 가는 데가 어디예요? 보르네오잖아요. 코타키나발루. 물론 말레이시아 영이지만 보르네오, 보르네오. 이제 여러분들 이제 감 잡으셨죠? 이상하게 우리가 선교만 가면 다 뜨더라고. 보르네오가 막 뜨기 시작했어요. 보르네오, 보르네오. 발음 잘못하면 부르네오예요. 부르네오. 우리 부르잖아요 지금. 여기서 선교하다 감 잡은 분들은 모르겠어요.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참고 가시는 게 낫고, 여기 혹시 젊은 사람이라 그러면 보르네오 투자해 보세요. 여러분 죽기 전에 대박 터져요. 분명하다고. 아, 전 별 흥미가 없어요. 돈에 흥미가 없어서 그렇지. 아, 내가 진짜 한 서른, 서른 살만 됐다 그래도 다 끌고 보르네오로 갈 건데, 그죠? 거기 이, 인, 자, 인도네시아 수도가 그걸로 옮겨가거든요. 근데 그 형성하는 게 사조인데 그게 거의 다 우리 한국으로 온대요. 한국으로. 세종시 만든 경험이 있는데 뭐 그게 기가 막히다는 거예요. 예, 거기서 또, 또 하나의 세종시를 만들고 뭐 그런다는 거예요. 이게 잘 보세요. 이게 하나님께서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순종할 때 막 헌신하게 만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히스기야 때도 십육 일 만에 이런 온갖 일들이 다 순식간에 이루어지게 되었고, 다시 중심과 축을 찾는 일, 설교하고 설교한 것이 이루어지는데 십육 일밖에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게으르지 말라 그랬더니 진짜 게으르지 않고 후딱후딱 처리해버리잖아요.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팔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팔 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셋째 달 십육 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스라엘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에 있어 범죄할 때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중심 세우고 축 세우고 하는데 오래 걸리지 마세요.
아, 나는 뭐 초신자니까 뭐 내년이면 잘할 거야, 내후년이면 잘할 거야. 누가 그런 식으로 하래요? 깨달은 그 순간에 게으르지 말라. 그래서 십육 일 만에 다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과 축 세우는데 십육 일 걸렸어요. 십육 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급속한 하나님의 축과 기준, 기준 세우는 성군이 뭐라고요? 다윗같이. 다윗의 부러움이 뭐예요? 다윗은 기준이에요. 기준. 여러분들 그 기준 될 수 있는 우리 성도, 기준 되는 교회, 기준 되는 나라, 이게 우리 꿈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중심과 축이 되게 하옵소서. 이게 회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두 번째 단계는 뭐냐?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축을 다 세워놨죠. 성전을 정화시켜놨죠. 그 다음에 뭐예요? 자기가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예배자가. 그 껍데기만 있으면 뭐 할 거예요? 그 안에를 채워야죠. 채우는 거, 가득가득 채우는 거. 이게 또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다윗의 대자비를 보는 것 같아요. 다윗이 성전 그 다 정비해놓고 예배자였잖아요. 히스기야는 예배자로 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 보니까 일찍이 일어나 그러는데 이거 히브리 단어 보니까 재밌더라고. 그 원어 뜻을 주석을 보니까요, 어깨에 짐을 매다라는 거예요. 일찍 일어나는 게. 그러니까 먼 길 떠날 때 옛날엔 짐 있잖아요. 짐. 먼 길 떠날 때 짐을 어깨에 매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는 게 먼 길 떠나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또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아침에 일찍 깨는 사람의 특징이 뭐죠? 남의 짐을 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집에서도 제일 먼저 깨는 분이 누굽니까? 새벽기도 가는 거 빼놓고 누가 제일 먼저 깨는 거예요? 엄마가 제일 먼저 깨지 않아요? 엄마가 제일 먼저 깨는 이유가 뭐예요? 뭐 아닌 집도 있겠지만 뭐 엄마가 제일 먼저 깨는 이거죠. 밥 해주잖아요. 그죠? 남의 짐을 짊어지는 거 아니에요? 남편 밥 해주고 뭐 내가 너무 전통적인 가정만 얘기했나? 예. 자녀들 밥 해주고. 그러니까 짐을 먼저 지는 사람이 먼저 깨는 거예요. 아침에 일찍이 짐을 지는 사람이, 책임지는 사람. 히스기야 왕은 짐 지는 사람이었어요. 어, 저도 부끄러운 얘기지만 어디 선거 같은 데 가면 제가 제일 먼저 깨거든요. 이유가 뭐예요? 말씀의 짐을 지고 기도의 짐을 지고 있으니까 먼저 깨야죠. 먼저 깨서 기도하고 먼저 깨서 말씀 준비하고 그래서 말씀 먹여야죠. 그래서 늦게 이제 눈 비비고 일어나서 말씀 듣고 깨우치고 그래야 맞는 거죠. 그게 아침에 일찍이란 뜻이에요. 아침에 일찍이는 일찍 깬다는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짐을 짊어지다라는 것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새벽에 나오신 분들 왜 나오신 거예요? 나 잘 먹고 잘 살겠다고 나온 분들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의 짐을 짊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가정의 짐을 짊어질 사람들. 그게 리더죠. 히스기야는 바로 그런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제사를 드려요. 스물여덟 마리. 여기 보니까 수송아지 일곱 마리, 순양 일곱 마리, 어린 양 일곱 마리, 순염소 일곱 마리. 나 이거 읽으면서 약간 불만이 있었어요. 이렇게 암놈을 없고 다 순놈만 잡아가지고 드렸나? 이게, 이게 남, 남자도 인간도 남자가 힘들고 참 동물도 이게 남자가 힘들구나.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라, 죽으라 그런 얘기죠. 어, 남자들 잊지 마시오. 남자들은 일찍 일어나서 죽어야 돼요.
다 순놈만 죽였어. 암놈 없어요 여기. 그리고 일곱 마리씩 잡은 이유가 뭘까? 일곱 마리씩. 완전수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완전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칠 완전수에게 꽂혀가지고 어떤 신학생이 너무 은혜를 받아가지고 야, 칠이 완전수구나. 하나님은 다 이게 칠을 원하시구나. 일곱 가지를 원하시구나. 그래서 이 친구는 과자를 먹어도 일곱 개 먹고 과일을 먹어도 일곱 개 먹고 아이스크림 먹어도 일곱 개 먹고 완전을 따랐어요. 어떻게 된지 알아요? 완전히 살쪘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뜻보다도 완전한 제사를 드렸다 뭐 그런 뜻이죠. 예, 그렇다 그러면 일곱 개 꼭 먹을 필요는 없는 건데 예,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게 정비를 했죠. 수리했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할 일이 뭐예요? 예배를 채워야죠. 저는 안타까운 게 이런 게 교회 멋지게 지어놓고 예배가 없으면 그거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독일 가면 쾰른 성당이라고 있잖아요. 엄청 멋있죠. 그 뭐 밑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위로 찍는 사진 찍으면은 진짜 휘황찬란해. 쾰른 성당. 관광지예요. 예배 거의 없어요. 그거 아세요? 그 보스턴에 가면은 제가 필립스 브룩스 얘기했잖아요. 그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지 말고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라. 아, 그 위대한 말씀을 했던 필립스 브룩스 목사님 시무하던 교회. 그 Grace Church라고 그 보스턴 한 복판에 있거든요. 근데 그 관광지예요. 예배 드리는 거 못 봤어. 할머니 한 이십 명 있나? 엄청 큰 교회인데 다 관광지야. 저도 관광하고 왔어요. 예배는 못 드리고. 예배가 있어야 예배를 드리지. 관광 호수예요. 호수. 보스턴 시내 관광 코스가 Grace Church. 그리고 백 년 전에, 백오십 년 전에 그 필립스 브룩스 그 얘기만, 그 얘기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어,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라. 그 얘기 거기 영어로 써 있고. 그게 뭐예요? 관광지. 프랑스 그 바르셀로나 가면 가우디 성당이라고 있죠. 뭐 아직도 짓는다며. 이천이십육 년에 완공된다며. 거기 예배 없어요. 관광지예요. 여러분, 교회는 아름답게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예배자가 있어야 돼요. 예배자. 그 예배자. 히스기야는 다윗과 같이 예배자가 되더라. 예배를 가득가득 채우는 모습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 왕이 일찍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숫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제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에서 끌어다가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무슨 얘기입니까? 피, 이게 십자가의 보혈의 피죠. 속죄의 피를 뿌리면서 온전하게 회복이 되고 정결하게 되는, 그러니까 신약식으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거친 십자가 붙드는 거룩한 예배가 임하게 됐다. 이게 교회예요. 십자가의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가 이게 진짜 교회죠. 건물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건물 채워놓고 그 안에 예배자로 선 히스기야의 모습, 이런 게 부흥이 아니라는 리가 없죠.
이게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백성들로부터 확산이 돼요. 다 기뻐했다가 다. 그래서 자기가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일곱 마리 해서 스물여덟 마리 드렸잖아요. 근데 백성들은 뭐 거기 떼거지로 와가지고 소만 육백 마리, 양만 삼천 마리. 그리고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그 다음에 제사장보다 레위인들이 더 성심을 다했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 평신도가 전임보다 더 열심을 다했다. 그게 그런 일이 막 벌어져요. 그래서 이게 무슨 전임 사역자인지 이게 평신도인지 평신도가 더 열심히 해요. 그런 일이 벌어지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삼십일 절 삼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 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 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칠십 마리요 숫양이 백 마리요 어린 양이 이백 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육백 마리요 양이 삼천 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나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습니다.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초대교회 역사 같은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됐죠. 이게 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할 게 없어요. 그냥 누구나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 헌신하며 나아가더라. 이거 다윗의 대답이 아니에요. 다윗 시대 때 이랬잖아요. 그죠? 다윗이 헌신했더니 백성들이 더 많이 헌신하고 다 기뻐하고, 초대교회 때 이랬잖아요. 헌신하니까 다 모든 백성이 기뻐하면서 하나됨을 누리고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늘어나고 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히스기야 같은 이런 참된 부흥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우리 심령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심과 축이 회복이 돼야 돼요. 그냥 발작적 믿음이 되면 안 되고요. 그래서 다윗에 대해서도 시편 오십일 편이잖아요. 내가 중심의 진실함을 보신다고. 중심이 있어야 돼요. 중심. 예배, 기도, 성교 이렇게 중심이 있어야 돼요. 중심이 있는 신앙이 되게 하옵소서. 그죠? 그리고 그 중심을 중심으로 이제 순종하는 거죠. 진짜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확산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부흥입니다. 첫 순위는 뭐냐? 중심의 회복이에요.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해주십시오. 그럴 때 우리 안에 생수가 흘러 넘쳐서 흐른다는 거예요. 생수의 강이 흐르는 거예요. 그게 부흥입니다. 이 초대교회 역사 같은 일들이 벌어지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신사도행전 찬양하겠습니다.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교회.